좋은 과를 가기에 내 성적이라든지 이런 게 모자랄 수 있어요. 학교 이름이 내가 봤을 땐 더 중요하다. 뭐 다 같은 거 아니냐. 경제학과는 회계팀과 뭔가 궁합이 안 맞는 것 같다. 아니 뭐 미대 나와서 회계사 할 수 있죠. 오늘은 대학 학과 선택을 고민하시는 그런 분들한테 좋은 참고가 될 것 같은 내용을 준비해 봤습니다. 아마 뭐 10대 후반이나 20대 초반 분들이 이 내가 무슨 학과를 가야 되지? 라는 고민을 많이 하실 텐데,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과 이름이 주는 그런 효과 그리고 그런 시그널은 생각보다 되게 중요하다라는 거. 내가 무슨 과를 나왔는지 그러니까 나중에 취업에도 영향을 미치고, 그리고 그 이름 자체가 주는 시그널이 생각보다 크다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어요. 예전에 저 고등학생 때였나? 뭐 좀 예전 얘기인데, 그 당시 어떤 수학 선생님이 하신 말씀이 아직도 기억이 나는데, 그때 그분이 하신 말씀이, 자기가 예전에 이제 뭐 전기공학과, 뭐 전기과랑 수학과를 고민하다가 결국에는 수학과를 왔는데, 그때 내가 전기과를 갔으면은 내가 지금 수학 선생을 안 하고 있을 거다. 그 선택이 내 인생을 바꿔놓을 줄 몰랐다. 이름 자체가 주는 효과가 생각보다 크다. 그래서 저는 그 얘기를 듣고서 이거 뭐 무슨 말이지? 뭐 그 당시엔 이해를 잘 못했는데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은 이제 충분히 이해가 되는 것 같아요. 너무 좀 좁은 분야의 그런 과를 선택하게 되면은 내 어떤 진로가, 내 커리어가 그쪽으로 굳어질 수 있기 때문이죠. 왜냐하면 어떤 그 과 이름 자체가 주는 의미가 있고, 그 이름에 따라서 사람들은 판단을 하고, 뭐 커리큘럼도 그렇게 짜여져 있죠. 같이 어울리는 주변 동료들, 선후배들로부터 영향을 받기도 하고, 그래서 뭐 수학과를 가지 말아라 뭐 이런 얘기를 하고자 하는 게 아니라, 자기가 어떤 특정 분야에 관심이 있으면 그 분야로 가는 게 맞죠. 근데 너무 좁은 분야의 과로 가게 되면 내가 갈 수 있는 그런 선택지가 좁아질 수 있고 선택이 좀 제한이 될 수 있겠죠. 그래서 이거 보시는 분들, 많은 분들이 이제 좀 뭐 경영, 경제 이런 좀 상경 계열 출신 분들도 많이 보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일단 뭐 경영, 경제 다니시는 분들 보면은 주위 반응들 뭐 있을 거예요. 일단 주위 사람들 경영이랑 경제학과 차이를 몰라. 그래서 뭐 다 같은 거 아니냐라고 이제 그런 얘기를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, 그만큼 이제 사람들은 남이 뭘 하는지에 대해서 관심이 없지. 그래서 경영, 경제의 차이에 대해서 막 얘기를 하더라도 뭐 그냥 그때뿐이고, 이름 자체가 주는 그런 느낌이랑 뭐 실제로도 비슷한 것 같아요. 근데 경제는 좀 약간 학문 위주의 그런 느낌이고, 경영은 이제 좀 실용적인 어떤 뭐 기업에 관련된 그런 내용을 배우는 학문이죠. 경제는 뭐 소비자, 생산자 뭐 등등 좀 더 학문적인 그런 느낌이 강하다라고 생각이 들고, 하여튼 뭐 경영, 경제의 차이는 그런데, 근데 이것이 좀 취업에도 영향을 미치는 것 같아요. 어떤 분이 댓글을 남겨주셨는데, 본인은 이제 경제학과 출신인데 대기업 회계팀 쪽으로 지금 준비를 하고 있다. 그래서 회계 쪽으로 계속 지원을 하고 있는데, 근데 막상 대기업 같은 데 면접을 가보면 거기서 하는 얘기는, 아니 지금 전공이 경제인데 회계 쪽 말고 뭐 재무나 자금 이런 쪽으로 해보는 게 어떻겠냐 라고 그런 식으로 이제 뭐 권유? 아니면 뭐 눈치를 주는 이런 분위기가 있다라고 하시더라고요. 지금 어떻게 보면은 그냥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생각하는 10대 후반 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생각하시는 것과 일반적인 사람들이 생각하는 거랑 별로 다를 게 없어요. 아, 경제면은 좀 더 학문적인, 좀 이렇게 뭐 재무나 자금 이런 쪽으로 하는 게 더 맞지 않나요? 라고 그렇게 이제 물어본다라는 거죠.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본인은 이제 회계학 쪽으로 하고 싶은데 회계팀 이런 데 쪽으로 지원을 하시겠죠. 근데 아니, 경제학과인데 왜 회계팀을 지원하시려고 하죠? 라고 이런 질문, 뭐 그런 뭐 나름 챌린지 이런 것들을 좀 받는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만큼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 경제학과는 회계팀과 뭔가 궁합이 안 맞는 것 같다 라는 그런 생각이 있는 거죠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계속해서 맞닥뜨리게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. 내 전공과 그리고 하고자 하는 일이 결이 다르다면, 아니 전공은 이런데 왜 여기에 지원했냐 라는 그런 이런 질문을 계속해서 받게 되는, 비단 취업뿐만 아니라 취업하고 나서도 어떤 연속성이 있는 트랙 레코드를 만들어가는 데 있어서 전공 학과랑 내가 하는 일이 뭔가 너무 다르다, 이질적이다 라고 하면은 이거를 사람들한테 설명을 해야 되고 뭐 본의 아니게 해명을 해야 되는 이런 일들이 생기게 되는 거죠. 그래서 궁극적으로 내가 하고자 하는 일과 뭐 내가 가고자 하는 길, 그런 것과 어떤 연장선, 같은 연장선에 있는 그런 과를 가야 취업 시에도 유리한 부분이 있고, 그리고 나중에 뭐 일을 한다든지 이럴 때도 유리한 부분이 있는 것 같다. 사람들의 어떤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상식과 뭔가 다르다 라는 부분에 대해서 내가 뭐 해명할 필요가 없기 때문이죠. 뭐 굳이 해명을 안 해도 되지만, 근데 뭔가 좀 너무 이질적이다 라고 하면은 전공에 대한 그런 질문을 받게 될 거예요. 예전에 저 어떤 분 보면은 뭐 약간 미술 같은 걸 전공하시고 회계사를 하신 분이 있었는데, 그분 같은 경우도 좀 뭐 이렇게 이력이 특이하죠. 그래서 아니 왜 뭐 미대 나와서 왜 회계사 하세요? 라는 이런 얘기를 그분 같은 경우는 이제 좀 되게 많이 들었다라고 하시더라고요. 물론 뭐 나름 이유가 있었겠죠. 이유가 있어서 이제 회계사를 하게 된 건데, 아니 뭐 미대 나와서 회계사 할 수 있죠. 둘이 되게 좀 다른 분야지만 어디 뭐 음대 나와서 회계사 하시는 분도 계신 것 같고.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은, 지금 대학 학과를 선택하는 데 있어서 특정 학과를 가면은 교수님, 선후배, 뭐 동기들 등등 많은 사람들과 어울리다 보면은 그 영향을 그들이 주로 가는 어떤 진로, 방향 이런 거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. 그래서 본인한테 맞는, 땡기는, 나한테 맞다고 생각되는 그런 과를 가는 게 이제 중요하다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고, 하지만 내 현실적인 부분도 생각을 해야죠. 좋은 과를 가기에 내 성적이라든지 이런 게 모자랄 수 있어요. 학교 이름이 내가 봤을 땐 더 중요하다. 학교 이름을 높이려면 내가 원하는 과를 못 갈 수 있겠죠. 학교 이름을 포기할 수 없다? 이런 생각이 든다면, 이런 경우에는 일단 뭐 높은 학교에 진학하는 것에 비중을 두고 좋은 학교를 간다. 비록 뭐 과는 내 마음에 안 들겠지만, 그래서 마음에 안 드는 과에 들어가고, 과에 들어가서 내가 가고자 하는 다른 과로 전과를 하는 그런 방법을 생각해 볼 수도 있겠죠. 다만 이런 경우에는 과 생활을 제대로 즐기기가 어렵겠죠. 나는 이 과에 대해서 정을 못 붙이겠고 친구들, 선배들 글쎄 뭐 장기적으로 안 볼 사람들인데, 그리고 전과를 하려면 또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일명 아싸틱한 이런 대학 생활을 보낼 가능성도 있겠죠. 뭐 그럴 가능성이 높겠죠. 학교 이름에 비중을 둔다면 뭐 이런 선택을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아닐까. 다만 뭐 캠퍼스 라이프라든지 교우 관계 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어느 정도의 희생 이런 것은 좀 피할 수 없어 보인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자, 그래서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, 자, 과를 선택하는데 고민이 많으실 텐데 과를 선택함에 있어서 과 이름이 주는 그런 효과와 시그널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크다. 그리고 이게 계속 따라다녀. 그러다 보니까 좀 신중하게 내가 과연 어떤 쪽으로 가고 싶을지에 대해서 잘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오늘 내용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다음에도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.